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해 국내 대형 사업장에서 배출한 대기오염 물질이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 하지만 강원도는 상대적으로 대기오염 물질을 많이 줄이지 못했습니다. 이유가 뭔지 유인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굴뚝 자동 측정 기기를 갖춘 전국 육백삼십일 개 대형 사업장에서 지난해 배출한 대기오염 물질이 전년보다 십육 퍼센트 줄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감축률 팔 점 칠 퍼센트보다 훨씬 많이 감소했습니다. 환경부는 시설 개선과 노후 화력발전 가동 중지 등이 효과를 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전국에서 두 번째로 배출량이 많은 강원도의 감소율은 육 점 오 퍼센트로 전국 감소율에 크게 못 미쳤습니다. 배출량이 가장 많은 충남은 이십이 점 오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강원도의 감소율이 낮은 이유는 시멘트 공장에 있었습니다. 도내에서 대기오염물질 배출이 가장 많은 업종인 시멘트 제조업은 지난해 삼 퍼센트 감소에 그쳤습니다. 도내 발전소 배출량이 이십일 퍼센트 줄어든 것과 비교됩니다. 지에스동해전력이 삼십이 퍼센트, 남부발전 삼척본부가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큰 폭의 감소율을 보였지만 쌍용양회 동해공장은 십 점 육 퍼센트, 한라시멘트는 오 점 삼 퍼센트 감소에 그쳤습니다. 삼표시멘트 삼척공장은 오히려 오 퍼센트 증가하고 영월 지역 시멘트 공장들도 조금씩 늘어났습니다. 정부는 이에 따라 최근 시멘트 업계와 협의체를 구성하고 초미세먼지 생성물질인 질소산화물 감축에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고효율 방지시설 설치나 질소산화물 발생량 저감을 위한 공정 개선과 같은 이런 다양한 어, 저감 방안을 검토할 계획이고요. 그 개선 방안에 따른 저감 목표도 설정하고 또 실제로 사업장에서 투자하기 위한 세부 투자 계획까지 수립을 할 계획입니다.
환경부는 시멘트 업계의 질소산화물 배출량이 연간 사만 톤 이상 줄어들도록 유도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난해 시멘트 업계의 질소산화물 배출량은 육만 이천오백 톤이었습니다. MBC뉴스 유인호입니다.
산양삼 특구인 평창군이 쇠고기처럼 이력을 관리하는 산양삼 이력제를 도입했습니다. 평창 산양삼에 대한 신뢰가 확산되면 값싼 중국산 장뇌삼과의 차별화는 물론 횡성한우 같은 고급화 전략도 가능할 걸로 기대됩니다. 권기만 기자입니다.
평창군 봉평면 태기산 자락에 있는 침엽수림, 울창한 나무 그늘 아래 많은 풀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중에 손바닥 모양의 잎들이 딸이라 불리는 꽃열매를 떠받치고 있는 것이 바로 산양삼입니다. 바닥에 쌓인 낙엽을 긁어내고 조심스레 삼을 캐냅니다. 팔 년 전에 심은 것으로 잔뿌리가 많고 뇌두가 선명한 것이 특징입니다. 농약이나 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자연 상태에서 정성스럽게 길러냈지만 정작 시장에서는 오해를 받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좋은 삼을 보내드렸는데 너무 잘생겨서 중국삼 아니냐라는 분들이 있어요. 오해하실 때 어떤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와서 정말 이 생육 환경을 보고 직접 캐는 걸 보고 어, 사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값싼 중국산 장뇌삼이 국산 산양삼으로 둔갑하는 일이 여전히 사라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 소비자들은 사실 구분이 불가능해 믿을 만한 구입처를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이 같은 불편을 해소하고 평창 산양삼에 대한 신뢰를 높이기 위해 산양삼 생산 이력제가 도입됩니다. 산양삼을 처음 심었을 때부터 수확할 때까지 모든 과정을 소비자들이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산양삼 이력제의 도입 이유입니다. 산양삼 제품에 찍힌 큐알코드를 통해 재배 농가 위치와 정보, 품질 검사 결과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이러한 그 생산 농가들의 생산 이력을 보고 믿고 어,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그런 국내 최초의 이런 체계가 되지 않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력제 시스템을 도입한 평창군은 중국산뿐만 아니라 국내 타 지역에서 생산되는 산양삼과의 경쟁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뉴스 권기만입니다.
강원도가 민선 칠 기 이 년 동안의 도정 성과와 한계를 발표하고 삼 년 차에는 강원형 뉴딜로 경기 부양과 경제 회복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는 동해 북부선 예타 면제와 춘천 속초 간 고속화 철도 발주, 제이 경춘국도 기본설계 추진 등 에스오씨 사업을 진척시켰고 수열에너지와 디지털 헬스케어 등 신산업 성장을 이끌어냈다고 자평했습니다. 반면 남북관계 경색으로 인한 남북평화협력 사업 중단과 춘천 방사광 가속기 유치 실패, 강원 남부권 최대 숙원 사업인 제천 삼척간 고속도로 건설 미확정 등을 아쉬운 점으로 꼽았습니다. 원주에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추가 발생하면서 확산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도내 예순다섯 번째 확진 환자는 지난 십칠 일 원주시 무실동에서 진행된 안산 확진 환자의 보험사 강의를 들은 삼십 대 여성입니다. 이 여성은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자가격리 중이었으며 발열 증상이 있어 오늘 오전 검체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자가격리 기간 접촉한 가족이나 지인은 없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로써 안산 확진 환자를 통해 감염된 도내 확진 환자는 모두 네 명으로 늘었습니다.
오늘 원주 확진 환자의 추가 발생으로 이달 들어서만 도내 환자 여덟 명이 추가로 발생했지만 지역 내 이 차 감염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이번 달 발생한 환자 여덟 명 모두 수도권에서 감염됐거나 수도권 확진 환자와 접촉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원주에서는 안산 확진 환자에게 강의를 들은 네 명이, 춘천에서는 서울을 다녀온 세 명이, 철원에서는 서울 헬스장을 다녀온 한 명이 감염됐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이들을 통한 밀접 접촉자나 가족 등 지역 내 이 차 감염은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올해 강릉 지역 해수욕장을 찾는 방문객은 지정된 손목밴드를 착용하지 않으면 해수욕장 입장이 금지됩니다. 강릉시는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 해수욕장 모든 방문객을 대상으로 발열 체크를 하고 이상이 없을 경우 손목 밴드를 나눠준 뒤 반드시 착용하고 입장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샤워장 등의 편의시설 이용자는 큐알코드로 만든 전자출입 명부나 수기 명부를 작성해야 합니다. 강릉시는 해수욕장 개장 기간 동안 편의시설이나 공공장소 등 해수욕장 전 구역을 하루 삼 회 이상 소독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지역 대표 축제들이 위축되면서 경기 침체가 장기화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겨울 때 아닌 호우와 온난화로 인해 화천 산천어 축제가 파행을 겪은 데 이어 여름 축제인 쪽배 축제와 토마토 축제마저 개최가 불투명한 실정입니다. 또 여름방학도 각급 초중고등학교별로 제각각 실시될 가능성이 높아 가족 단위 관광객이 주요 고객인 양구 배꼽축제와 홍천 레포츠 축제 등 지역 대표 여름 축제들이 타격을 받을 전망입니다. 휴일을 맞아 무더운 날씨 속에 수난사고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사십 분쯤 영월군 주천면 주천강에서 다슬기를 잡던 일흔여섯 살 박모 할머니가 물에 빠져 있는 것을 다른 관광객들이 발견해 구조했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어젯밤 열 시 이십오 분쯤에는 원주시 학곡리의 한 펜션에서 네 살 여자아이가 일 점 이 미터 깊이의 수영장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원주시 시설관리공단이 다음 달 일 일 공식 출범합니다. 원주시는 공공시설물과 관광지 등이 늘면서 함께 증가하는 행정수요를 관리하기 위해 시설관리공단을 만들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시설관리공단은 체육시설 여덟 곳과 공영버스 등 도시교통사업, 그리고 도시환경사업 등을 위탁 운영하게 됩니다.
강릉시가 여름 휴가철을 맞아 주유소 특별 점검을 벌입니다. 다음 달 팔 일까지 석유관리원, 주유소협회 등과 합동으로 지역 내 주유소 여든여덟 곳을 대상으로 기름 정량거래 현황과 주유기 재검정 실시 여부, 석유 품질 등을 중점 점검할 계획입니다. 주유기를 변조해 적정량을 주유하지 않으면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고 이 년마다 해야 하는 주유기 재검정을 받지 않으면 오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